이게 되게 여행 프로그램이 저하고 잘 맞더라고요. 이 스마트폰으로 여러분들도 영상 컨텐츠를 쉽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픽스로 고정을 해놓고 계속 움직이면서 합치면 컨텐츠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자, 여러분들 시간을 봉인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사진과 영상인데, 영상은 그 시간이 오롯이 돌아옵니다. 자, 여러분들 이걸 한번 같이, 우리 언택트 시대 끝나면은 우리 꼭 대면하는 시간 한번 꼭 만나요. 우리 인간만 이 지구의 주인공으로 사는 게 아니고 이 지구별이라고 하는 곳에는 다양한 정말 친구들이 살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너무 많은 그런 환경 파괴를 하고 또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데 그런 것들을 조금 신경을 쓰게 되더라는 거죠. 만약에 계속 이렇게 살면 이런 친구들이 다 없어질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좀 그런 두려움이 생겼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제 프로그램을 통해서 혹은 또 여러 프로그램들을 통해서 그런 친구들이 잘 살 수 있게 조금 더 그런 공간으로 우리 지구별을 갖고 나갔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들을 좀 하게 됐죠. 우리 집이잖아요. 우리 집을 너무 어지럽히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뭐 여러 어떤 방법이 있죠. 뭐 환경 파괴도 하고 뭐 무분별한 뭐 남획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좀 있잖아요. 근데 어쨌든 결국 우리가 그곳에 살고 있고 우리뿐만 아니라 같이 살고 있는 어떤 동반자들도 좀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죠. 미세 플라스틱 같은 거 이런 거 진짜 바닷속에다가 결국 가거든요. 그럼 이제 만타가오리 같은 친구들이 그런 거 걸려가지고 죽게 돼요. 그러면 지금은 볼 수 있지만 언젠가는 그 친구들을 보지 못할 수가 있잖아요. 그럼 다음 next generation들은 그냥 영상이나 이런 걸 통해서 만나야 되잖아요. 그럼 우리가 다음 세대에게 어떤 걸 전해줄 수 있을지 이런 고민들을 조금씩 해보면 결국 답은 나오게 되어 있잖아요. 네. 중용 제1장 천명지위성, 대자연과 내가 만나 상호 교섭하는 이야기. 우리들도 대자연의 일부잖아요. 그래서 우리들도 그 대자연 속에서 살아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 이야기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어떤 그 메시지 이렇게 전해드리고 싶은 거죠. 많은 사람들이 또 그런 얘기해요. 새로운 곳을 발굴해서 소개해버리면 거기 다 파괴되는 거 아니냐. 근데 그런 부분도 있을 수 있지만, 저는 오히려 거기에 가보신 분들은, 그걸 보신 분들은 이 친구들 내가 보호를 하려면 어떻게 살아야 될지에 대한 그 생각도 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어떤 작은 파문이 나중에는 파도가 되고 태풍이 되고 그러면서 조금씩 우리 사는 지구별이 좀 더 아름다워졌으면 좋겠다는 그런 메시지를 전해드리고 싶어요. 근데 여기까지 오는데 얼마나 뭐 이런 말 하면은 좀 웃을 수 있는데 힘든 시간도 많았을 거잖아요. 근데 그거를 믿고 저는 끝까지 해낸 거잖아요. 하다 보니 지금 선생님과 이런 또 인터뷰도 하게 되는 거고. 그래서 저는 그걸 믿어야 된다. 나의 미션을 발굴하고 나의 비전을 세팅하고 그것을 석세스하는 날까지 최선을 다 나의 가능성을 믿으라는 거죠. 그러다 보면 어느 날 여러 곳에 초대를 받게 되고 또 선한 영향력을 저의 어떤 말 한마디, 제 작품을 통해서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저도 처음에는 그걸 즐길 시간이 없었죠. 영상 하나 찍고 이걸 잘 하는 거에도 뭐 그 시간이 너무 부족할 정도로 잘 못했으니까. 근데 사람이 어떤 목표를 가지고 계속 꾸준히 노력하다 보면 이제 어떤 비밀을 알아가는 날이 오잖아요. 이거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되네. 점점점 여유가 생기겠죠. 여러 표현들 있잖아요. 1만 시간의 법칙이라는 것도 있고. 그쵸? 그런 여러 법칙들이 있는데 저는 그걸 믿은 거죠. 언젠가 나는 뭐 그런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프로듀서가 될 수 있을 거야. 배우는 거를 두려워하지 않았으면 좋겠고, 그리고 모든 곳이 학교라는 생각을 좀 가졌으면 좋겠고, 그래서 교학, 그 다음에 습. 예, 그게 습관이 들여져야 된다는 거죠. 습관이 들여져 있지 않은 사람은 아까 그런 영상을 찍어낼 수가 없어요. 준비를 하고 있어야지 언제 어디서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통찰력을 개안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그 습관이 들여져 있었던 것, 그 훈련이 되어 있었던 것. 그러니까 훈련을 통해서 우리는 통찰력을 개안할 수가 있어요. 그런 깨달음을 얻는 순간들이 찾아오는데, 그러니까 남들은 절대 찍어낼 수 없는 어떤 나만의 영상을 만들어서 그거를 시청자들 안방에다 전해주면서 시청자들도 그걸 통해서 아, 여행의 설레임과 어떤 메시지들, 내가 전해주고자 하는 메시지들을 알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